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32편입니다. 시편 32편 1절로 마지막 절까지 말씀 교독하고 끝절은 같이 읽습니다. 1절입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큰 은혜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며칠 전에는 호박 식혜를 얻어먹었어요. 호박 식혜. 맛있겠죠, 여러분? 네. 근데 누가 주셨는지는 잘 몰라요. 누가 전달을 해주셨어요. 어떤 권사님이 전달해 주셨는데 그걸 왜 갖다 주셨나 봤더니 지난 토요일 새벽 설교 말씀, 오늘같이 지난 일주일 전이죠. 새벽 설교 말씀 듣고 어떤 권사님이 몇십 년 동안 가지고 있었던 묵은 죄를 회개하셨대요. 몇십 년 동안 <laughs> 가지고 있었던 묵은 죄를 회개하셔서 감사해서 호박식혜를 만드셨대요. 그래서 근데 부끄러워서 아마 못 가지고, 저한테는 못 가져오시고 다른 권사님 부탁해서 저에게 전달해 주셨어요. 그래서 덕분에 호박식혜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걸 먹으면서 사순절 때 두 사람만 더 회개해도 좋겠다.
그러면 떡도 얻어먹을 것 같고 조청도 얻어먹을 것 같고 그래요. 그러니까 사순절 지나기 전까지 묵은 죄 있는 분들 두 사람만 더 꼭 회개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아주 유명한 말씀이에요. 다윗이 쓴 시인데 위대한 다윗이죠. 우리는 보통 그렇게 부릅니다. 믿음이 대단한 분이고요. 어마어마한 분이에요. 그런데도 살면서 죄를 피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간음하고 거기에 더불어서 살인하고 더불어서 거짓으로 위선으로 그것을 숨기고 덮으면서 살았던 사람이 다윗이죠. 근데 오늘 시편을 읽어보니까 그가 그 죄를, 무서운 죄인데 그 죄를 숨기고 회개하지 않고 숨기고 살 때에 굉장히 괴로웠던 것 같아요. 괴로웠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이 나단이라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깨닫게 하시죠. 깨닫게 하시죠. 다윗의 위대함은 그가 무슨 정치를 잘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이거보다도 하나님이 깨닫게 하셨을 때 깨닫고 회개한 것, 그것이 다윗의 위대한 신앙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셨을 때 아이고 이거 내가 죄 회개하지 않고 있었구나. 그걸 깨닫고는 하나님 앞에 회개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배경, 그 죄, 그리고 회개한 일을 배경으로 쓴 시가 오늘 시편 32편이에요. 위대한 왕 다윗도 죄의 문제를 안고 있었고요. 회개하지 못했던 그런 문제를 안고 있었는데, 그러니 저나 여러분도 우리 안에는 죄의 문제는 항상 따라다닙니다. 원죄, 우리 가장 근본적인 죄지요. 원죄, 또 원죄를 용서받아도 또 자범죄, 또 살면서 짓는 수많은 죄들이 우리에게 따라다닙니다. 시작하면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또 우리 안에는 회개하지 아니한 오래된 죄들이 숨어 있을 수도 있고요. 모르고 지은 죄, 우리 기도할 때 대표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잖아요. 알고도 지은 죄, 모르고도 지은 죄, 알면서도 지은 죄, 모르고도 지은 죄, 그렇죠? 또 회개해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죄, 이런 수많은 죄들이 우리 안에 버티고 있습니다. 근데 이 죄를 그냥 가만히 두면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러면 괜찮은데, 죄는 반드시 심판이 따르게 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죄인은 심판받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엄중한 눈, 불꽃 같은 눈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를 보고 계시고요, 깊은 죄를 다 알고 계시고요, 살펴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엄위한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 심판받지 않으려면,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지 않으려면 우리 죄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누가복음 12장 4절 5절 말씀, 누가복음 12장이에요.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 두려워하지 말아라. 사람 두려워할 게 아니라 하나님 두려워하라는 말씀이에요. 5절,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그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하나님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죠? 오늘 살다 보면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을 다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죄를 보고 계시고요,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심판하시는 하나님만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도록 이끄시고 또 용서해 주셔서 다시 자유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죠? 오늘 본문 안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회개하도록 도와주세요. 왜냐하면 회개 안 하고 살면 망하거든요. 그렇죠? 심판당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회개하도록 도우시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크게 두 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것 같아요. 4절 말씀을 보니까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뭐 하세요? 누르신대요. 어렵게 힘들게 깨닫도록 하나님이 너 이거 죄 회개 안 하면 안 돼. 계속해서 우리를 누르세요. 하나님 누르십니다. 압박하시는 거죠. 회개하라고 우리에게 부담감을 주세요. 그렇죠? 그래서 회개하지 않은 죄를 가지면 그 하나님의 그 압박감 때문에 4절 말씀에 보니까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그렇죠? 힘들어요. 삶이 힘들어요. 고달퍼요. 그렇죠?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시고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도록 이끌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압박하세요. 부담을 자꾸 주시고 힘든 마음을 주시죠. 또 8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뭐 하신대요? 훈계하세요. 하나님 말씀으로 훈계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도록 우리를 이끄세요. 그러니 말씀 잘 읽고 듣고 할 때에 하나님이 아이고 이건 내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나보고 회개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이런 걸 잘 알아듣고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6절 말씀을 다시 보면 6절 말씀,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님이 그렇게 징계나 훈계를 통해서 우리로 깨닫게 하시는 그런 기회를 주실 때 주께 뭐 하래요? 기도하래요. 회개해라, 그런 얘기죠. 하나님 우리를 회개할 수 있도록 이끄시는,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죠? 징계를 통해서, 훈계를 통해서 깨닫게 하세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회개하도록 이끄시고 깨닫게 하실 때 그때 주께 기도해라, 회개해라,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아마 이런 경험들은 뭐 많이 하실 거예요. 아이고, 하나님이 나를 깨닫게 하시는구나, 회개케 이끄시는구나. 근데 회개 잘 해요, 안 해요? 잘 안 되죠. 왜냐면 우리 마음이 어떻게 돼요? 완고해져서 그래요. 고집스러워져서 그래요. 그렇죠? 회개 자꾸 안 해버릇하면 <laughs> 할수록 우리의 마음이 굳어집니다. 굳어집니다. 완고해요. 그래서 9절 말씀 보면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말이나 노새, 짐승들이죠. 우리나라에서는 잘 보기가 어려운데 이스라엘 쪽에는 말, 노새, 저 어렸을 때도 노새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짐 싣고 가는 거 본 적이 있는데, 이 말이나 노새의 특징 중에 하나가 고집이 아주 센가 봐요. 고집. 그래서 말로 하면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그래서 굴레와 이 코뚜레 이런 거 해가지고서 잡아 끌어야 그래야 끌려오는 그런 짐승이 말이나 노새 같아요. 그래서 재갈과 굴레로 단속해서 끌려가는 그런 말이나 노새처럼 고집스럽거나 완고해서 도대체 회개하지 아니하는 그런 사람 돼서는 안 될 거다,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회개하지 않으면 3절에 있는 말씀처럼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회개하지 않을 때에 종일 신음하여 내 뼈가 쇠하였도다 그랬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행복해요, 괴로워요, 여러분? 괴롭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 내가 하나님이 자꾸 깨닫게 하시는데도 회개하지 않으면 내 삶이, 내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괴롭습니다. 그렇죠? 신음할 수밖에 없는, 아이고 죽겠다, 이렇게 신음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삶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깨닫도록 훈계하시고 징계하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고백하고 자백하면 5절 말씀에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뭐하여 주세요? 사해 주세요. 우리 주님은 회개하도록 우리를 이끄실 뿐만 아니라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죠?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시면서 피 흘려 죽게 하시면서까지 우리를 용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은 회개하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신뢰하는 마음이 이 새벽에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회개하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 죄를 사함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고 오늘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아유, 다윗이 해봐서 안 거예요. 내가 죄를 짓고 죄를 숨기고 그리고 아닌 척하고 살았는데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 근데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셔서 깨닫게 하셔가지고, 그리고 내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께 내가 자복했더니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시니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복된지 몰라. 그게 바로 이제 1절에 있는 말씀이죠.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용서받고 주님의 은혜로 죄가 덮어진 사람들, 가려진 사람들은 복이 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우리에게 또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열심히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는 회개해야 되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깨닫도록 하실 때, 또 기회를 주실 때. 우리가 지금 사순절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특별히 뭐 하기 좋은 기회냐면 회개하기 좋은 기회입니다. 그렇죠? 우리를 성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돌아보는 그런 절기이고요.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는 절기예요. 십자가의 은혜가 뭐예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그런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렇지, 내 죄를 용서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지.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하시려고 보혈을 흘려주셨지. 하나님은 내 죄를 용서하시려고 아들을 내어주셨지. 그걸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다시 신뢰하는 마음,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다시 신뢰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돌아가 회개하는 계절이 사순절 절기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자신을 잘 돌아보시고요. 하나님이 이런저런 방법으로 죄를 깨닫게 하시거든 고집 부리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하나님 용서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 회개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용서와 자유와 기쁨을 맛보는 복된 인생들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주의 음성을 잘 귀담아 듣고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이 11조 예물과 감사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절기를 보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특별 새벽 예배로 오늘 새벽에도 모였습니다. 새날을 주시고 생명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여, 저희들이 연약하고 부족해서 죄 가운데 빠질 때가 많습니다. 알고도 지은 죄, 모르고도 지은 죄, 또 알면서도 회개하지 못하는 죄들이 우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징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훈계를 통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말이나 노새처럼 완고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고집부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하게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입을 열어 자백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역사들이 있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용서받고 주님 안에서 자유함을 얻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이 새벽에도 기도의 제목을 들고 나와 기도하는 이들도 아시나이다. 간절한 기도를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치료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 교회가 사순절 기간에 특별히 모여 기도하오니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 교회 위에 큰 은혜, 회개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큰 은혜, 뜨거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전국이 어렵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모든 정치하는 이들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시고 분열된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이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민족이 죄와 허물이 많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회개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다시 용서받고 전국이 안정되게 도와주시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또 큰 산불이 나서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희생당했습니다. 슬픔 중에 있는 유족들 위로해 주시고 수고하고 애쓴 소방대원, 진화대원들을 하나님 위로해 주옵소서. 조속히 모든 불이 다 진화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옵소서. 비를 내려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큰 손실을 입은 이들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온 국민이 하나 되어서 다시 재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도 있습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쌓아둔 예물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